성경을 읽기 전에 바치는 기도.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의 눈을 여시어 주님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시편 72편. 솔로몬. 하느님, 당신의 공정을 임금에게, 당신의 정의를 왕자에게 베푸소서. 그가 당신의 백성을 정의로, 당신의 가난한 이들을 공정으로 통치하게 하소서. 산들이 백성에게 평화를, 언덕들은 정의를 가져오게 하소서. 그가 백성 가운데 가난한 이들의 권리를 보살피고 불쌍한 이들에게 도움을 베풀며 폭행하는 자를 쳐부수게 하소서. 세세대대로 해처럼 달처럼 살게 하소서. 그가 풀밭 위의 비처럼 땅을 적시는 소나기처럼 내려오게 하소서. 그의 시대는 정의가, 큰 평화가 꽃피게 하소서. 저 달이 다할 그때까지 그가 바다에서 바다까지, 강에서 땅끝까지 다스리게 하소서. 적들은 그 앞에 엎드리고 그의 원수들은 먼지를 핥게 하소서. 타르시스와 섬나라 임금들이 예물을 가져오고 세바와 스바의 임금들이 조공을 바치게 하소서. 모든 임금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모든 민족들이 그를 섬기게 하소서. 그는 하소연하는 불쌍한 이들, 도와줄 사람 없는 가난한 이를 구원합니다.
그는 약한 이와 불쌍한 이에게 동정을 베풀고 불쌍한 이들은 목숨을 살려줍니다. 그가 억압한 폭행에서 그들의 목숨을 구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에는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오래도록 살아 사람들이 그에게 세바의 황금을 바치고 그를 위하여 늘 기도하며 나날이 그를 축복하게 하소서. 땅의 곡식이 풍성하여 산봉우리 위에까지 넘치고 그 열매 레바논 같게 하소서. 사람들은 성읍마다 밭의 풀처럼 피어나게 하소서. 그의 이름이 영원하며 해가 비치는 한 그의 이름도 솟아오르게 하소서. 모든 민족들이 그를 통하여 복을 받고 그를 칭송하게 하소서. 주 하느님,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는 찬미 받으시리라. 그분 홀로 기적들을 일으키신다. 그분의 영광스러우신 이름은 영원히 찬미 받으시리라. 그분의 영광은 온 누리에 가득 차리라. 아멘. 아멘. 이사이의 아들 다윗의 기도는 여기에서 끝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경을 읽고 나서 바치는 기도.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읽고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